저는 저희 할아버지가 육이오 전쟁 참전용사였기에 전쟁 중 장진호 전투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해볼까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유엔군은 거침없이 북진하였고 이대로 국경까지 올라가면 전쟁은 금방 끝날 것처럼 보였습니다. 평, 평양까지 빼앗긴 북한은 부랴부랴 북쪽 끝에 강계시에 임시 수도를 정했고 유엔군은 이곳을 점령하기 위해 공격을 시작했습니다. 북한군은 이미 전의를 상실해서 도망가기 바빴기에 전쟁을 금방 끝날 것으로 유엔군은 판단했습니다. 그래서 맥아더 장군은 미제 십 단과 미 해병 일 사단, 미 육군 칠 사단의 병력을 북한의 임시 수도가 있는 강계시로 보내게 됩니다. 미 해병 칠 연대 준공군 삼십만 명 전투가 벌어졌고 유엔군은 준공군에 의해 큰 피해를 보게 됩니다. 전투에서 유엔군은 속수무책 죽어갔고 칠 연대 세 개 중대가 거의 전멸에 가깝게 피해를 입었습니다. 장진호 남쪽 하갈우리와 유담리 보급 도로를 지키고 있던 미군들도 준공군의 공격을 받아 준공군에 포위되고 말았습니다. 장진호 전투는 영하 사십 도까지 내려가는 혹한의 추위 속에 소총과 장비는 얼고 땅도 얼어 참호도 파기 힘들 정도로 힘들어 미군을 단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전쟁이었습니다. 살갗이 떨어져 나갈, 나갈 정도의 칼바람과 추위 그리고 적들의 계속되는 공격, 해병대는 포기하지 않고 적들의 어마, 어마무시한 인해 전술 공격에 결국 후퇴하게 됩니다. 중공군은 미 해병대를 몰살시키기 위해 병력까지 지원했지만 미군은 미친 듯한 눈보라와 적들의 끈질긴 공격을 받으며 후퇴를 하면서도 고통과 공포를 이기기 위해 군기를 유지하며 대열을 지켰습니다. 흥남 앞바다에는 후퇴를 엄호하기 위해 유엔군의 항공모함과 구축함이 포진 십이월 십오일부터 이십사일까지 대규모 흥남 철수가 이루어졌으며 약 십만 명의 한국 피난민들도 함께 흥남부두를 탈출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피난민을 태울 수 없어 자신들의 장비를 바다에 버려 자리를 만들었고 그중 우리 할아버지도 포함되었다고 합니다. 이렇게 장진호 전투는 단순 전투가 아닌 지옥 속에서 피어난 희망의 이름입니다. 기억하겠습니다. 그리고 함께 하겠습니다.